좀 고위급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하는 회의가 대표적으로 국무회의 같은 게 있고 거기 가면은 실질적인 토론을 하는 사람이 있나 거기 앉아가지고 하나도 없어.
네. 아.
하나도 없고 다 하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대법원장이 법원장 회의를 소집했어요.
아.
그러면은 거기 의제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렇겠죠.
그럼 거기 가가지고 자기가 실무를 하다가 생기는 문제나 법원 직원분들이나 판사들이 요청하는 사항 이런 것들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예. 그렇겠죠.
근데 법원 행정처에다가 미리 전화를 해가지고 대법원장님 의중이 뭐냐. 나는 무슨 얘기를 해야지 거기서 이거에 맞는 거야.
아.
이런 거를 물어보는 거야.
야.
판사가.
아.
판사가 그럴 때 다른 군인이나 공무원들은 어떻게 했어요?
그렇지.
그 뭐 별 3개, 4개짜리들 뭐 굉장히 있어 보이잖아. 한마디도 못해 그것들 거기 앉아가지고.
아.
그리고 지가 또 사단장, 군단장이라고 앉아있으면 거기서는 또 혼자서 또 50분 얘기하고 야, 다 됐지. 저 열심히 해. 이렇게 하고 딱 일어나는 거고.
아. 회의가 아니네 그럼.
이게 회의가 아니에요.
아니.